안녕하십니까. 삼성생약 대표이사 한상로입니다. 저희 삼성생약주는 물 맑고 공기 좋은 강원도 춘천에 소재한 천연물 기능성 원료 전문 기업입니다. 십만 평 규모의 본사 직영농장에서 천마, 천연 비타민 나무 등 기능 성분이 다량 함유된 천연물 직접 재배 생산하고 있으며, 부설연구소에서 강원대학교, 한림대학교, 전북대학교, 농촌진흥청 등과 어, 산학협력을 통하여 천연물 기능성 원료 및 천연물 신약 원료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업 철학은 너 내가 아닌 우리들로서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는 기술 혁신형 유망 벤처 중소기업입니다. 본사에서는 아토피성 피부염을 치료할 수 있는 천연물에 대하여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던 중 전 임상을 통해 필리누스 린테우스 및 천마 혼합 추출물이 면역력의 억제능, 일산화질소, 생성 억제능 및 분비 조절능을 나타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 혼합 추출물이 아토피에 좋은 효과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특허를 출원하여 등록하였습니다. 본 발명에 따른 혼합 추출물은 피부 부종을 줄이고 소양증을 감소시킬 수 있어 아토피 및 접촉성 피부염과 같은 민감한 면역 반응에 의한 질환의 예방 및 치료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현재 삼성생약주는 비타민나무, 천마, 온나무, 어, 우리나라에 분포하는 기능성 식품 자원으로부터 유효 성분을 추출하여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를 사업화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를 기반으로 하여 부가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기능성 원료를 천연물 신약으로 추가 개발코자 합니다. 천마의 경우 면역력 증강, 어, 인지능력 향상 분야로 확, 어, 확장하고, 온나무의 경우 위건강 분야, 비타민나무는 어, 천연 비타민 원료, 다이어트, 당뇨, 대사증후군 분야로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개발된 기능성 원료 및 신약 원료는 메이저 제약회사, 식품회사, 화장품 회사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어, 사업 비전은 이천이십일 년 세계 최고 기능성 원료 기업으로 삼성생약의 임직원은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혼연일체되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